저는 가장 먼저 상품을 쭉 한번 둘러봅니다. 11번가 사이트를 보시면 아마존이라는 카테고리가 있는데 이 아마존 베스트라는 곳을 가보시면은 지금 잘 팔리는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손쉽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카테고리별로 잘 나눠져 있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홈 인테리어 관련된 거다 아니면 테크 유튜브다 하면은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게끔 들어가셔서 보시면 됩니다. 자, 저는 보통 반려동물 카테고리를 보는데 이렇게 카테고리를 보면서 잘 팔리는 물건을 인기순으로 놔둬서 가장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인기순이나 많은 리뷰수 주축으로 보게 됩니다. 컨텐츠 찍을 만한 게 무엇이 있을까 먼저 둘러보는 편이고요. 그리고 AutoDS에서도 여러분들이 트렌디한 물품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마켓플레이스에서 트렌딩 프로덕트을 가보시면은 펫이라는 카테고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가셔서 먼저 보실 수가 있는데 AutoDS가 좋은 점은 여러분들이 직접 얼마나 팔렸는지 그 상품이 얼마나 평가가 좋은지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보시면 스코어가 판매된 수량이 이 정도 되고 상품의 평가는 요 정도 되더라 를 보실 수 있고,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시다면은 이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그래프로 나타나거든요. 지금 현재로서는 5월에서 6월 달에는 판매가 많이 이루어졌지만 그 이후로는 계속 판매가 저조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통계적인 모든 나라를 통틀어서 말한 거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이 판매하고자 하는 나라별로 보실 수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서 판매를 할 것이니까 United States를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것을 그래프 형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지는 형상을 갖고 있는 물품들보다는 판매수가 올라가고 있는 상품들을 주력으로 판매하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할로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이 지금 잘 팔리는 것 같은데 이게 강아지 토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상승 곡선을 타고 있는 상품들을 주력적으로 여러분들이 찾아서 판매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지금 현재 보통 잘 팔리는 물건이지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물건이 아닐 수도 있어요. 물론 시즌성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컨텐츠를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판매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상품으로 먼저 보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